빰빰빰빰빰 호중 호중입니다. 여러분, 전국에 계시는 우리 트바로티 아리스 여러분들, 그리고 해외에 계시는 교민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음, 오늘은 어떤 말씀을 드리느냐, 우리가 신상품이 새로 나왔어요. 신상품. 무슨 신상품? 무슨 신상품? 묶음 리스트 신상품. <laughs> 그래서 우리 그 영상 유튜브 스태프님께서 모두들 지금 좋아서 기절하셨습니까? <laughs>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예. 그럼 이제 다시 깨어나셔가지고 다시 열심히 돌리셔야죠. <laughs> 그런데 우리 식구님들께서 티비로, 그러니까 요즘 스마트 티비가 많이 보급이 되어 있잖아요. 스마트 티비가 이제 많이 보급이 되다 보니 이제 그 티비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그러니까 이제 핸드폰으로다가 티비로 연결을 해가지고 보는 것 말고 티비 자체에 이제 컴퓨터처럼, 어, 태블릿처럼 뭐가 막 떠요. 뭐가 막 떠. 그럼 리모컨으로, 그 리모컨으로 이렇게 조작을 해가지고 유튜브를 그냥 막바로다가, 어, 티비에서 틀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 질문을 주신 식구님들께서 뭐라고 스태프님께 질문을 주셨냐면, 나는 티비 어차피 별님 노래를 계속 하루 종일 듣는데 이왕이면, 어, 우리 집 티비에서 그 유튜브가 나오니까, 예, 유튜브 거 티비로다가, 어, 이 묶음을 한번 돌리고 싶다. 예, 이렇게 이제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말씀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영상 스태프께서, 어, 우리 식구님들께 이 기쁜 소식을, 예, 제가 소개해드린 이 기쁜 소식을 같이 공유를 해주면서 신상품을 만드셨어요. 그 신상품이 바로 티비 묶음입니다. 그래서 티비는, 예, 가요와 클래식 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티비 묶음 일은, 어, 클래식, 그 다음에 티비 묶음 이는 가요 영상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꼭, 꼭 제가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까, 아예 고정을 시켜 드릴 테니까 여기 꼭, 예, 꼭 공지사항을 확인을 해주세요. 우리 식구님들 꼭, 예, 어, 유튜브 영상 스태프님께서 올려주신 공지사항을 꼭 보시고, 그리고, 어, 응원의 댓글, 예, 정말 이렇게 고생들을 하셔가지고 잘 만들어 주셔가지고 우리가 너무 쉽게 잘 보고 있다, 정말 고맙다. 얼마나 이 그 정말 전략적으로 잘 배치를 하셔가지고 정말 그거 링크 하나하나 다 따가지고 그렇게 만드시기가, 어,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죠. 그래서, 예, 꼭, 예, 가셔가지고, 예, 고생 많으시다고 응원하신다고, 예, 고맙다고 이렇게, 예, 댓글을 꼭 달아주시고, 예, 같이 기쁨을 같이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꼭 우리 공식 카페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공지사항 꼭 한번 같이 확인해 주시고 신상품 나온 거 구경도 좀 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그 티비로다가 유튜브를 보시는 우리 식구님들 많이 계시죠. 그래서, 어, 낮 시간에, 예, 낮 시간에 아니면 내가 시간이 빌 때 난 드라마나 뭐 이런 거 안 보고 전원일기 안 보고, 예, 오케이 광자매 안 보고, 예, 펜트하우스 안 보고 나는 우리 별님 노래를 들으랍니다 하시는 분들은, 예, 티비로다가 티비 묶음을 돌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티비 묶음은 총 두 가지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하나는 클래식, 그 다음에 하나는 가요 영상 묶음입니다. 그래서, 예, 티비로도 돌려주시고, 그 다음에 소리 죽여놓고 공폰으로도 또 묶음 리스트 돌려주시고, 또 공폰으로 우리 음원 스밍 잊지 않아야 되겠죠. 예. 자, 양날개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예, 우리 별님 정도의 이 그 얼마나, 예? 별님 정도의 이, 예? 예? 예. 날개가 어때야 돼요? 크고 튼튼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자, 음원 스밍, 자, 한쪽 날개 음원 스밍 또한 튼튼하게 우리가 균형감 잃지 않게 튼튼하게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한쪽 날개 또 유튜브 묶음 리스트 재생을 통해서 별님께 아주 튼튼하고 우람한 날개를 달아드려서 훨훨 나실 수 있도록 우리가 해드려야겠죠. 그래서, 어, 한쪽으로다가 너무 치우치면 안 되니까 유튜브 묶음 리스트는 유튜브 묶음 리스트대로 재생해 주시고, 그 다음에, 예, 음원은 지금까지 우리가 해왔던 것처럼, 예, 음원 총공들, 예, 계속 이어가 주시면서, 예, 별님의 순위를 양방에서 끌어올리는 거예요. 양방에서. 유튜브는 유튜브대로 끌어올리고, 그 다음에 음원은 음원대로 끌어올려서 별님께 아주 튼튼한 두 날개를 달아드려야죠. 그죠? 네. 우리 식구님들께서 이제 묶음 리스트 스밍을 이제 돌리시잖아요. 그러면 자, 제가 들어가 볼게요. 자, 김호중 듀공을 이제 들어갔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김호중 듀공을 들어가셨어요. 들어가셨어요. 그런데 요거를 이제 누르시면은, 누르시면 요렇게 뜨죠. 네, 요렇게 뜨죠. 그래서, 어, 요거 빨간 버튼을 일단 누르시잖아요. 빨간 버튼을, 빨간 버튼을 이렇게 누르면 이제 광고 영상이 나오면서 이제 돌아갑니다. 그죠? 그런데 여기에서 포인트가 뭐냐면, 우리가 이제 돌리면서, 돌리면서 뭐가 중요하냐면, 요거 보이세요? 요거, 요거, 요거. 요거 화살표. 여기 화살표, 요, 요거도 있고 요거도 있잖아요. 그런데 요게 연속 재생이에요. 요게 연속 재생. 요쪽에. 그래서 요거를 요렇게 누르면 요렇게 진하게 색깔이 변하죠. 요 상태에서, 요 플레이를 해 놓으신 상태에서, 저는 지금 이제 광고 여기서 나가니까 이게 중첩되면 안 되니까 제가 멈춰 놓은 건데, 플레이를 하시는 상태에서 요거를 꼭, 요거를, 요거를, 아, 지금 이제 남묶음인데, 예, 반묶음으로다가, 반묶, 자, 일단 설명을 이렇게 드릴게요. 예. 그래서 요거를 꼭 눌러 주셔야 돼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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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왜, 왜 중요하냐 하면, 이 연속 재생 버튼이 왜 눌려져 있어야 되냐면, 가끔 이게 튕겨요. 우리 식구님들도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튕깁니다. 튕겨서 어느 경우가 가냐면, 어, 요거를 안 해놓으면은, 안 해놓으면은 쭉 잘 가다가 엉뚱하게 다른 가수 영상이 튕겨져 나와서 엉뚱한 게 돌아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연속 재생을 켜놓으면, 우리가 지금 남묶음이 육십 곡이잖아요. 그러니까 육십 곡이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육십 곡이니까 순차적으로다가 육십 곡으로다가 쭉 연결되어진 게 끊기지 않고 쭉 돌아가는 거예요. 끊기지 않고 육십 개 쭉 돌아가는 거예요. 어. 그래서 만약에 보시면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별님의 노래를 내가 들으면서 묶음 리스트 재생을 하신다 하시는 분들 중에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 계세요. 어, 중간에 보다 보면은 광고가 나와요. 예, 광고 나옵니다. 예, 광고 나와요. 그 광고는, 예, 이제 선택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땡크 영상 볼 때도 광고가 나오죠. 똑같아요. 유튜브 자체가 음악 뭐가 있든 뭐가 있든 광고가 늘 붙습니다. 그러면 광고를 보셔도 되고, 어, 또 건너뛰기 하셔도 되고, 그거는, 어, 선택에 맡기고, 음. 이 그리고 이게, 이게 또, 또 의심하시는 분들 계세요. 뭘 의심하시냐? 우리 스태프님들하고 여기에 뜬 광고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예, 영상 스태프님들이 이거를 올려놓으셨다고 해서 여기에서 뭐 광고가 뜬다고 해서 뭐 광고 수익이 뭐가 발생이 되느냐 또 이렇게 생각하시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혹 계실 수도 있는데, 전혀 수익하고 스태프님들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어요. 우리 식구님들. 그러니까 편안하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런 생각 안 하셔도 돼요. 예, 항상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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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진해, 진해 있는 거 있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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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가 계속, 예, 켜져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예, 그리고 뿐만 아니라, 예, 하루에, 예, 꼭 하루에 세 번 정도는 캐시 삭제, 캐시 삭제를 꼭 해주셔야 돼요. 캐시 삭제, 뭐라고 그랬죠? 캐시 삭제, 예, 검색 기록 삭제, 그 다음에 시청 기록 삭제, 예, 요거는 꼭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예, 왜 그러냐면은 <laughs> 이게 그 캐시 삭제를 안 한 상태에서 우리가 항상 이렇게 맨날 보던 영상이니까 이거를 다시 보잖아요. 그러니까 백 번을 봐도 몇 번 본 게 된다? 운이 나쁘면 한 번 본 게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캐시 삭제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 식구님들 중에는 이런 분들도 계세요. 한 바퀴 다 돌린 다음에 무조건 캐시 삭제하시고 다음 거를 진행하시는 식구님들도 계시더라고요. 네, 왜냐하면 불안하니까, 네, 걱정되니까, 내 눈으로 확인을 하지를 못하니까, 그죠? 음. 캐시 삭제? 캐시 삭제는 제가 영상으로 올려를 드렸는데, 어, 다시 한번 또 설명을 드린다 그러면, 어, 캐시 삭제는 생각보다 간단해요. 예, 캐시 삭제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유튜브로 들어가면 내 얼굴이 이렇게 떠 있어요. 내 얼굴이 유튜브로 들어가면, 그죠? 제 얼굴이 여기 떠 있죠. 여기, 여기. 그러니까 지탱크니까 여기 지탱크가 있고, 요걸 누르세요. 요거를. 그러면 요거를 누르시면 요렇게 화면이 바뀝니다. 요렇게 화면이 바뀌어요. 요렇게 화면이 바뀐 데에서 설정으로 들어가시면 설정, 여기, 여기 보이시죠? 설정, 설정, 설정으로 들어가서 여기 있다. 설정, 여기 기록, 기록 및 개인정보 보호 여기로 들어가셔서 시청기록 지우기 들어가셔서 시청기록 지우기 이렇게, 그 다음에 검색기록 지우기 어디 갔어? 검색기록 삭제, 검색기록 삭제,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게 캐시 삭제입니다. 이게 캐시 삭제고, 그리고, 그리고 참 요거를 설명을 안 드렸네. 요렇게 보고 있으면 여기, 여기 뭐가 있죠? 여기 뭐, 뭐, 뭐라고 써 있을까요? 여기 시청기록 일시중지, 검색기록 일시중지, 요거, 요거 지금 회색으로 되어 있죠? 요거 다 키세요. 아이고, 켜져 있는 건가? 일시중지. 예. 네, 요렇게, 요, 요렇게 켜놓으세요. 다. 요렇게. 요렇게 해서 다 요렇게 파란색으로다가, 예, 다 켜놓으셔야 돼요. 시청기록 일시중지, 검색기록 일시중지, 요거 다 일단 파란색으로 다 새로, 예, 다 켜놓으시면 좋겠습니다. 네, 요렇게 해놓고 이제 자, 요 상태에서 밖으로 나가세요라고 할 때에, 예, 요거를 누르시고 요렇게 해서 다 지워버리세요. 이렇게. 그리고 새롭게 다시, 예, 유튜브를 새롭게 다시 유튜브를 땅 찍고 들어가시면 깔끔하죠. 예, 군더더기 없이 아주 그냥, 예, 깔끔하게, 예, 딱 떡 떡 떡 떨어지게, 예, 이렇게 <laughs> 들어갈 수 있습니다. 네.